내가 찾은 종합게임 딜리트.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.
자, 백금의 복면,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이 외계인 <laughs> 머리를 먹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기준은 어, 이제 화산관에서 감옥거리 교회로 옵니다. 여기까지. 자, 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쭉 달리겠습니다. 자, 빠르게 갈게요. 자, 여기 무시하시고요. 쭉쭉 달릴게요. 자, 쭉쭉 달릴게요. 여기서 이쪽으로. 자, 이쪽 오른쪽 석검을 하나를 사용해서 여기 뒤에 이 층으로 가시면은 메달리온 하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얘, 얘도 무시할게요. 자, 오른쪽 교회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여기 오른쪽 아래로 여기서 떨어지면, 자, 이 방 숨겨진 방 안에 여기 이 죄수 의자에 이 요다의 머리가 올려져 있습니다. 쉽게 파밍할 수도 있어요. 이게 제 스타일이랑 좀 안 맞아요. 징그러워가지고. 자, 이렇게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. 얍, 감사합니다.